Contrasting.
대조적인, 대비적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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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ernly.
엄격히, 엄격하게, 엄하게, 심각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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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thinkable.
생각할 수 없는, 상상도 못할, 전혀 고려할 가치가 없는.
Unthinkable.
생각할 수 없는, 상상도 못할, 전혀 고려할 가치가 없는.
Unthinkable.
생각할 수 없는, 상상도 못할, 전혀 고려할 가치가 없는.
Unthinkable.
생각할 수 없는, 상상도 못할, 전혀 고려할 가치가 없는.
Unthinkable.
생각할 수 없는, 상상도 못할, 전혀 고려할 가치가 없는.
Unthinkable.
생각할 수 없는, 상상도 못할, 전혀 고려할 가치가 없는.
Sustain.
지속시키다, 당하다, 지탱하다, 살아가게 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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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xceed.
넘어서다, 초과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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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ndor.
행상인, 노점, 판매회사, 도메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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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nowned.
유명한, 저명한, 알려진, 명성 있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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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mplicate.
연루시키다, 원인임을 보여주다, 연루되었음을 보여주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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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pliance.
따르다, 준수하다, 준수, 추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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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ccession.
취임, 취득, 계승, 가맹, 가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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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 very much.